샬롬, 말씀을 사랑하는 강도사 깡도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일 깡도사와 함께하는 삼 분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사십사 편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묵상 도입 볼까요? 시편 사십사 편은 공동체적이고 민족적인 애가 곧 슬픔의 노래입니다. 전쟁에서의 철저한 패배 후에 이스라엘의 옛 조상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구원을 간청하는 기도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향해 신뢰를 고백하며 수치를 당하지 않고 위축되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우시기를 간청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본문 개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총 네 단락으로 나눠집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구원 역사를 회고하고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옛 구원이 현재화 되기를 바라는 확신과 찬양에 대해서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현재 위기에서 수치와 결백을 선언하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 주님 일어나십시오, 우리의 도움이 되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다음은 배경 예를 보겠습니다. 이 시편의 제목은 시편 사십이 편처럼 고라자손의 마스길이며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 시는 군사적 침략으로 인한 재난 때문에 부르는 국가적인 애가이며 공동체의 탄식으로 왕과 백성이 함께 노래하는 형식입니다. 이 시의 배경이 포로기뿐만 아니라 그 이후 페르시아 전쟁 시기, 심지어 마카비 전쟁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논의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에서 왕은 건재하며 성전 파괴와 국권 상실로 인한 회복을 요청하는 내용이 없기에 포로기 이전의 왕정시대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포로기와 그 이후에도 공동체 내에서 지속적으로 불려 정경에 포함되었을 것입니다. 이 권의 첫 두 권이 하나님의 침묵에 호소하는 개인적인 탄식의 성격이라면 오늘 본문 사십사 편은 하나님의 개입과 구원을 바라는 공동체적인 기도입니다. 이상 내용들을 묵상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 본문을 통한 묵상 포인트 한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얻은 한 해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방인을 쫓아내고 가나안 땅을 받아 누린 것은 그들의 칼이나 팔의 힘 덕택이 아닙니다. 아무 자격 없는 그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 덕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신실한 왕으로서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어려움에서 건지시는 책임을 다하셨습니다. 그들이 사용한 활이나 칼이 구원을 가져다 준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의 권능이 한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는 참 고단한 한 해를 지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올 한 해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으셨나요? 많은 것을 잃었더라도 하나님을 얻었다면 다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천이십 년은 하나님을 얻은 한 해이십니까?
혹 아직 아닌 것 같다면 지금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미 우리에게 손 내밀고 계시는 주님의 손을 꼭 붙잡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올 한 해를 보내기 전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다시 하나님을 얻는 지혜가 있는 아름다운 마지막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